이 고순도 불화수소를 일본에서 수입을 해와가지고 불산계 식각액을 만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에다가 납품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또 국산화를 해버립니다. 자체적으로 만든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비용 자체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절감이 되는 거고, 결국에는 영업이익률 자체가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오른다라는 거예요. 낸드라든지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가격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. 수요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더 많이 오를 수밖에 없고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기업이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에다가 독점적으로 식각액을 납품을 하는 기업인데, 그럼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기업 역시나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것 아니냐. 여기서 조금 더 빠진 사만 팔천 원 라인, 그리고 목표가는 육만 삼천 원 요 정도로 일 차 목표가 잡고 이 차, 삼 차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 보유를 하면서 더 큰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게끔 제가 하나 둘 안내를 시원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